자, 오늘 하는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마법소녀 변신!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응, 아니야.
감정이 금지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정을 빼고 차분하게 순서문을 읽어주세요. <laughs> 아, 차분하게 해야 된대요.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우와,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깐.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자고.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 마이크가 작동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사랑아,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이거 맞아? 사랑아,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천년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기쁨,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무지갯빛 마력의 나머지 절반을 모을 수 있어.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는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어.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력해지지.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진심을 담아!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정확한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마법이 발동되지 않아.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laughs> 대단해! 점수는 마법이 많은 거야? 오이, 김부장 수고! <laughs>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징긋.
오늘따라 진심으로 도망가고 싶네요. <laughs> 나도 이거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거든?
오늘도 내 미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나. 아, 눈이 부셔.
<laughs> 아, 근데 왜 잘하냐고? 아, 제가 더빙은 또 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훌륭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너 완전 마법소녀잖아.
<laughs> 너 완전 마법소녀잖아. 아니, 저, 애들아, 나 더빙 잘하지 않아? 그쵸? 저 좀 더빙 되게 잘했지 않아요?
Miracle, cute, lovely, 섹시 cute lovely 은하땅 등장. 나는 김 부장, 렐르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하지만 이젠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승리! <laughs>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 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요즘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이라 무설탕 한약 신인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네, 고마워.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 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의 근원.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와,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장. 으, 너무 강한 악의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렇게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거 대마법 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laughs> 별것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laughs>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랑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진짜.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laughs> 진짜 빡친다.
채, 마법소녀인가? 마법소녀는 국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개웃기네. <laughs> 마법소녀 다 얼어 죽었나봐. 얘도 얘도 뭐 마법소녀야? 으! <laughs> 엄청난 데미지! 으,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laughs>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이야. 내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반대로 상대방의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너의 승리야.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지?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탐닉 일깨워라.
<laughs> 내가 왜 이딴
후후후. 이게 마법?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아니 이쪽 더빙도 계열받음. <laughs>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아 진짜. <laughs> 와 쉽지 않다. 나 약간 이 년 동안 게임하면서 이렇게 힘든 게임 처음이. 와, 저 존나 힘들어. <laughs> 와, 잠깐 정신 나갈 것 같네. <laughs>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아! Financial Firestorm Terror!
<laughs> 아, 대단한 부장! 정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laughs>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얼마나 더빙 많이 해서 행복해 보인다고요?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뭐야, 대마법소녀님? 할머니! 와, 할머니 마법소녀 되는 거야? 각성하는 거야, 할머니? 뭐야? 할머니! <laughs> 할머니! 이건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이 폭주하고 있잖아. 한가롭게 인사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찹찹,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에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해, 부장!
월화수목 금토일 새록새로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laughs> 영상대가 진짜. 아, 점내야? 할머니 이름이 점내야? 들키거라, 신참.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laughs> 미치겠네. <laughs> 할머니! 할머니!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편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아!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아, 할머니 성우하신 분도 현타 오지게 맞겠는데? 어, 자기가 말하는데 두 번 울려. 메아리 퍼짐. 흐, 어떻게든 막아냈나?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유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솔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아무래도 점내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laughs> 뭐라고? 할머니 보청기? <laughs> 미치겠네. 좀 전에 대마법의 위력 때문인가? 큰일이야, 부장. 주문이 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하필 이런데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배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Memorial Starlight!
Memorial Starlight 뭔데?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영감! <laughs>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착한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laughs> 아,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써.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니오스.
아니 근데 뭔가 묘하게 할머니 마법 주문은 되게 어, 간지나거든요? 아니 근데 내 마법 주문은 왜 있다고요? <laughs> 내 마법 주문은 왜 이래? 부장! 대마법 소녀님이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제 마무리하자! <laughs>
하나를 짝짝 펑! 쓸어내려라 푸딩 퐁퐁! Sweet pudding blast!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아니 간지나잖아. 봐봐 이거. 어, 마법 주문 간지나잖아. 어, 난 왜 이래? 윽! <laughs> 나 죽을지도! 윽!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영감, 나도 곧 따라갈게요.
어, 나 졌는데? 나 패배했는데? 에? 원래 패배하는 스토리야. 이거 뭐야? 이길 수 있는 거야?
나니! <laughs> 뭐야 이게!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laughs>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마법소녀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먼. 미안허이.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에 있는 아기조차 감지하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먼. <laughs> <laughs> 승리했지만 뭔가 기분이 막 좋지 않아.
승리!
<laughs> 그냥 얘가 되게 거시기해. 자, 이렇게 끝나는 건가 봅니다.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재밌었고요. 다음에 챕터 투 나오면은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laughs>